오늘 칠 절 말씀에 보면은 그 주간의 첫날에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 주간의 첫날에 하는 말씀이 나와요. 이 말은 복음서에는 안식 후 첫날에 그런 말로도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주일에 그런 뜻이에요. 주일에. 우리가 주일이라고 하지만은 그저 세상에서는 주일을 뭐 일요일 그렇게 부르죠. 가끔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일요일 그렇게 하는 분도 있지만 뭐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은 그러나 신앙적으로 볼 때 우리는 주일, 주님의 날 그렇습니다. 일요일과 주일은 개념이 다르죠. 그죠? 세상에서 일요일 하면은 학교도 안 가고 또 직장도 쉬고 뭐 요새는 쉬지 않는 직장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날로 생각하지만 우린 주님의 날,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그전에는 안식일을 우리가 지켰잖아요. 근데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이제 주의 날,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부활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주님의 날이 탄생이 됐죠. 우리가 연도도 보면은 그저 비씨 하면서 예수님의 탄생 이전 에이디 해서 이것은 원래 라틴어의 신의 나라, 신의 나이 그런 뜻인데 여기서 보면 신은 예수님을 가르칩니다만은 기원전과 기원후 용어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연도가 시작이 되죠. 그래서 이 세상의 또 역사의 중심이 예수님이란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연도를 이 연도보다도 더 중요하게 쓰는 나라가 곳이 있는데 그게 대표적인 데가 북한입니다. 북한은 무슨 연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천구백십이 년에 김일성이가 태어난 그 해를 기점으로 해서 주체 일 년, 주체 이 년 쭉 해서 나가요. 그래서 금년에는 주체 백십 년인가 되는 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에서 얼마 전에 방송 보니까 그 발, 발간한 이 달력에 보면은 주체 몇 년이라는 게 더 크게 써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보다도 말이죠. 그러니까 김일성 탄생 기점으로 해서 연도가 시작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 어느 세계가 그걸 인정하겠습니까? 또 이 가까운 일본은 뭘 씁니까? 지금은 영화라고 하는 연도를 쓰는데 천황이 즉위하면서부터 그 천황의 연도, 소화 몇 년, 우리가 일제시대 때 소화 아니에요? 그러다가 뭐 평성, 그 이후에는 평성을 쓰고, 그 다음에 지금 영화 몇 년. 물론 그들도 뭐 이천이십일 년 하는 그런 연도를 쓰, 쓰긴 씁니다만은 그걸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다 부질없는 거죠.
아무리 그렇게 사용해도 전 세계 대부분이 주님이 오신 그 에이디 그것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한동안 단기 몇 년 그걸 사용했어요. 단기. 예. 그러나 지금은 거의 사용하지 않죠. 뭐 이천삼백삼십 년을 빼면은 뭐 서기가 된다. 뭐 그걸 우리가 어릴 때 배웠는데 그 단기라는 것도 다 따져보면은 다 부질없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할 때는 이것은 주님의 날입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정하신 그날, 은혜의 날, 이게 주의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명령대로 이 주의 날을 잘 지켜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주일날 드로아에서 집회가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쏟아집니다. 이 은혜가 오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도 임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이날 임했던 그 주간의 첫날 주일날에 임했던 은혜가 뭐냐? 첫째는 말씀의 은혜입니다. 칠 절을 다시 한번 읽겠어요. 시작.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초대교회에서는 모이면 하는 일 중에 뭐였었냐면 떡을 뗐어요. 주님의 몸을 기억하고 주님의 피를 기억하면서 성찬 예식을 했어요. 그래서 그 로마 사람들은 그 초대교회 교인들의 그 모습을 보고 사람을 잡아서 먹는다, 그런 악소문까지 퍼뜨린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 떡을 떼면서 이 귀한 성찬을 하고 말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은 말씀을 바울이 증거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씀의 은혜가 얼마나 있었던지 말을 그 설교를 밤중까지 계속했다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나라도 말이죠. 이 사경회다, 나중에 부흥회라 그런 말 쓰지만은 이 부흥회를 하면은 이 설교가 얼마나 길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뭐 저녁에 뿐만 아니라 새벽이나 낮에도 보통 부흥회 하면 한 주간 동안 세 번씩 집회를 했습니다. 그래도 다 모여서 의자에 앉은 교회도 아니고 다 마루바닥 거기에 앉아가지고 그 말씀을 받고 은혜 받고 그랬단 말이죠. 지금은 설교가 뭐 길, 길게 하면 시계 보고 하품하고 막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저 옛날에는 그렇게 말씀 속에 말이죠. 물론 설교를 길게 한다고 해서 은혜가 있고 짧게 한다고 은혜가 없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바울이 설교하는데 이 그날 밤에 그날 은혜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 말씀 은혜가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의 시간이 밤중까지 계속 이어진 겁니다.
그 다음 날이면 바울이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집회였던 것 같아요. 마지막 날 성령의 은혜가 쏟아지는 거예요. 그 집회에서 말씀의 은혜가 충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은 은혜 받기에 은혜 받는 것으로 시간 가는 줄 몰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 예배를 통해서 말씀의 은혜에 잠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열고 주님이 들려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지난 금요일날 우리 제가 그 이사장으로 있는 대학의 신년 하례 예배가 있어서 갔었어요. 하례식에 갔더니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다 백신 맞은 분들을 중심으로 해서 의자를 따로 분리해서 오래간만에 그 이제 대학에 관련돼 있는 뭐 교수님들, 그다음에 뭐 산하 기관의 기관장들 다 모여서 이제 예배를, 하례 예배를 드리는데, 그 제가 그 예배 드리는 장소에 들어가니까 그 법인국장이 저한테 이사장님 오늘 설교를 좀 짧게 하셨으면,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랬어요. 내가 설교를 언제 긴, 길게 한 적이 있느냐? 이건 내가 그래서 그, 그 설교하면서 그랬어요. 내가 보통 이 새해 신년 예배 드릴 때 만나서 인사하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하는데 나는 첫 인사가 설교 짧게 하십시오. 그 인사를 받았다. 예? 근데 그러면서 이제 웃으면서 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저 우리가 말씀의 은혜, 마음 문을 열고 은혜 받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거예요. 내 말씀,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 정말 평생의 귀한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 그 말씀을 받을 때 거기에 들어와의 은혜가 쏟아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은혜를 받으려면 주일을 잘 지켜야 돼요. 여러분, 주일을 지키는 것이 신앙의 근간입니다. 가정에서도 예배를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축복의 날, 지키라고 하신 날이 이 주일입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예?
우리가 들었던 말씀도 귀하지만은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바로 그 주간 첫날 밤에 있었던 드로아의 은혜, 말씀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해결의 은혜입니다. 본문 팔 절에서 십 절을 읽어보겠어요. 시작. 우리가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 위에 있다 하고. 여기 보니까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다. 그렇게 팔 절에 얘기를 해요. 당시 유대인들은 어느 곳에 가든지 집을 대부분 삼 층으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일 층은 부엌, 응접실로 만들었고 이 층은 잠을 자는 침실로 만들었고 삼 층은 다락방. 그래서 거기서 기도하고 또 손님을 대접하고 또 집회 장소로 사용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마가의 다락방, 마가의 다락방 그러잖아요. 그 다락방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거기서 성경 공부를 하는 거예요. 거기서 교제를 나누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모인 집회도 다락방에서 모인 거예요. 윗다락에서 모였는데 등불을 환하게 켰다. 응? 그런데 그때 누가 참석했느냐? 구 절에 보면은 이름을 밝힙니다. 유두고라고 하는 젊은 청년이 그 회중석에 앉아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에 앉아 있었냐면은 창에 걸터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참 위험한 자리 아니에요, 여러분. 창에 걸터 앉았다는 거예요. 예? 걸터 앉은 것은 여러분 불안전한 자세입니다. 이거 안도 아니고 밖이 아니고 말이죠. 예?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한 다리는 세상에, 한 다리는 교회 안에. 그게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 젊은 친구 유두고란 청년이 왜 그날 그렇게 위험한 자리에 앉아있냐 그 말이에요. 물론 젊은 사람들은 이 모험심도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위험한 행동을 스스로 하잖아요. 그러다가 말이죠, 엄청난 경험도 하고, 에? 셀카 찍는다고 해가지고 절벽에서 찍다가 떨어진 청년도 있고 말이죠, 보니까. 그런데 이 청년이 글쎄 삼 층에 그 창, 창에 걸터 앉아가지고 그것도 잘 정신 차리고 들으면 괜찮은데 까딱까딱 졸았다는 거예요. 그것도 졸은 것도 잠시 졸은 것도 아니고 정말 졸음을 이기지 못할 정도로 졸음을 이기지 못할 정도로 깊은 잠에 빠졌다. 그러다가 졸다가 그만 삼 층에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현장에서 즉사죠. 예? 다행인 거는 사람에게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다른 사람 죽이지 않고 혼자 떨어진 거 말이죠. 그러니까 그 은혜의 밤에 은혜 받는 그 자리에 갑자기 이런 일로 인해서 얼마나 소용돌이가 일어났겠어요. 정말 충격적인 일이 발생한 거 아니에요? 예? 호사다 말한 말처럼 말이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은혜 받는 그 시간에 엉뚱하게 청년 하나가 떨어져서 죽었어요. 예? 아니 졸리면 집에 가서 일찍 자지 왜 그곳에 와가지고 떨어져 죽었냐 그 말이에요. 그것도 깊은 잠에 빠져가지고. 여러분, 마귀가 좋아하는 것은 이 신앙의 잠을 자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을 노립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도 미련한 다섯 처녀가 졸다가 신랑을 맞이하지 못하잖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예? 여러분, 이 사건을 기록한 사람이 누가라는 사람입니다. 누가의 직업이 의사예요. 의사가 그날 그 현장에서 보니까, 이 의사가 보니까 이 유두고가 잠시 쇼크가 온 게 아니에요. 완전히 죽은 거예요. 그래서 누가는 뭐라고 기록해요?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끝났다는 거예요. 의사가 사망 진단을 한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어요? 그 교회가 얼마나 어려움에 빠진 겁니까? 더군다나 유두고가 혼자만 그 참 참석하고 어? 교회도 나오지 않는 부모라고 하면은 그 부모가 틀림없이 찾아가 가지고 말이죠. 이 창을 안전하지 못하게 만들었느냐, 왜 사람을 거기 어? 앉게 했느냐, 아마 항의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해결이 나타납니다. 바울을 통해서. 바울이 뭐라, 누가는 죽었다 그랬어요. 의사는 죽었다 그랬어요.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은 생명이 그에게 있다. 바울은 죽음 너머의 부활을 본 거예요. 생명이 그에게 있다. 그래서 바울이 그 떨어진 유두고를 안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유두고를 살려주십시오. 그 순간 유두고가 눈을 뜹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유두고가 살아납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니까 죽었던 유두고가 다시 살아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문제에 개입하시면 이렇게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절망적이고 힘들고 어렵다고 해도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반드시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주님이 문제에 개입하시면, 주님이 손을 대시면 어떠한 문제라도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일 밤에 나타난 은혜의 문제를 해결하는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위로의 은혜가 있었어요. 십 절에서 십이 절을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아멘. 유두고의 일로 통해서 교회가 위로받습니다. 교인들이 위로받습니다. 당사자가 큰 은혜를 받잖아요. 죽었다가 살아났으니까 얼마나 큰 간증거리입니까 이게. 십이 절 말씀처럼 사람들이 적지 않게 많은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에요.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위로하시는 거예요. 절망스러웠던 슬픔의 장이었던 그곳이 하나님의 개입으로 인해서 은혜의 장으로 바뀌고 말이죠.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바울이 같이 떡을 떼면서 먹고 날이 밝은 후까지 은혜의 말씀을 밤새도록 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하고 말이죠. 큰 슬픔에서 큰 절망에서 말이죠. 이 하나님의 위로가 완전히 분위기를 바꾸어 놓은 거예요. 만일 유두고가 죽, 죽었다면은, 살아나지 못했다면은 이게 얼마나 큰 시험거리입니까? 아무리 본인의 실수로 죽었다고 해도 이게 얼마나 큰 시험거리입니까? 교회가 큰 시험에 들게 돼 있는 거예요. 예전에 보면은 여름 수련회가 있을 때 말이죠. 꼭 강가나 냇가에 가서 가끔 아이가 물에 빠져 죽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 교회가 그 일을 만나면 얼마나 큰 어려움을 겪는지 몰라요. 근데 그 죽은 애가 보통 그저 따라온 애야. 그냥 회비도 안 내고 따라온 애. 또 안 믿는 집 아이, 아이야. 그러면 교회가 얼마나 시험에 들고 그 힘든지 몰라요. 예? 유두고도 그런 경우도, 경우거든. 그런데 참 하나님의 개입과 역사와 위로 속에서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이 죽은 유두, 죽었던 유두고의 이름의 뜻이 다행입니다. 다행. 정말 다행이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얼마나 다행스러웠습니까? 그저 이 다행스러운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유두고 때문에 큰 위로를 받았던 교회, 예? 유두고가 부활의 산증인이 된 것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죽음에서 건져주시고 큰 위로의 은혜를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위로가 진정한 위로가 될 수 없어요. 지난주에 여러분 발생한 평택의 냉동창고 화재 진압 중에 그 젊은 이제 결혼을 앞둔 소방관을 포함해서 세 명의 소방관이 죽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예? 이례적으로 대통령이 가서 영결식에 참석해서 눈물을 쏟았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게 진정한 위로가 됩니까? 예? 그런 사고가 한두 번 난 거예요. 대책을 세우겠다고 말만 떠들지 근본적인 대책을 세우기나 해요. 예? 여러분, 진정한 위로는 하나님의 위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유두고를 살리신 위로의 하나님의 손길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신년 들어 두 번째 주일, 우리는 그 주간의 첫날 주일날에 주셨던 은혜를 이 시간에 사모하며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해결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위로의 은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